볼까요? 자, 우리 저번 주 시간까지 측은 도 플러스 막이다. 이거 반드시 이용해야 되고, 나의 모든 시간은 다 도 플러스 막으로 쪼갠다. 도달 시간 플러스 막전위 변화 시간으로 무조건 시간을 쪼개서 너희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47페이지예요. 도 플러스 막으로 무조건 쪼개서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저번 주까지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이제 오늘 그 중에서 유형 두 가지를 살펴볼 거야. 유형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 그 중에 첫 번째 유형은 바로 측정 시간이 일정한 상황이야. 측정 시간이 일정한 때. 측정 시간이 일정한 상황으로 가게 될 거야. 이 측정 시간이 일정하다라는 거는 뭐냐면, 측정 시간이 일정하다라는 건 뭐냐면, 지금 도 플러스 막에서 지금 뭐가 일정하다는 거야? 여기 측정 시간이 일정하다는 거야. 측은 도 플러스 막이야. 여기에서 측정 시간 얘가 일정을 해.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합의 시간이 일정하잖아. 도 플러스 막이라고 하는 합의 시간이 일정해져 버려. 그러면 만약에 얘들아, 도달 시간이 길어지면 막전위 변화 시간은 어떻게 돼야 돼? 짧아져야 되겠지? 그래야 합이 일정할 거 아니야? 도달 시간이 짧아지면 막전위 변화 시간은 어떻게 돼야 돼? 길어져야 돼. 그렇지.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 이 두 번째 상황이 진짜 중요한 거란 말이야. 두 번째 상황 잘 볼게. 오케이. 자, 두 번째 상황을 보면 원래 막전위 변화가 많이 진행될수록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는 거는 이 그래프의 X축 시간이 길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그래프 X축의 시간이 점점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뚝딱딱딱 뚝딱딱딱 뚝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변하겠지? 오케이? 그러면 결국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그 말인즉슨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가 크다. 왜 강의실 더운 거지? 나만 더니? 그럴 수 없지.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가 크다. 오케이? 아, 별로 안 좋은 거구나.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가 크다는 거는 결국 그래프의 X축 시간이 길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가볼게. 자, 그러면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서 도달 시간은 어떻게 되니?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어져? 그럼 도달 시간은 짧아져. 콜? 그러면 도달 시간이 짧아져. 도달 시간이 짧아져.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 이 도달 시간이 짧다는 거를 나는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하나는 한 개의 뉴런에서 살펴볼 수가 있고, 한 개의 뉴런상에서 살펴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케이스는 여러 개의 뉴런상에서 살펴볼 수가 있어.
클리닉 열심히 참여하시고, 혹시 여러 번 올 친구들은 미리미리 SOS 해야 돼요. 알겠죠? 왜냐면 배정을 제가 시간을 해드려야 되니까. 알겠지? 우리 클리닉 선생님이 애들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퇴근을 하시는데, 그냥, 아, 이때쯤이면 선생님 가면 있겠지. 어차피 선생님이 알려줄 시간대에, 니까 애들은 쭉 왔는데 선생님이 없어. 그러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혹시라도, 오늘 안으로 못 끝낼 것 같으면, 그러니까 한 시간 안으로 못 끝낼 것 같으면 미리미리 선생님한테, 조교쌤한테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나한테 얘기를 해서 조치를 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우리 승현이 아직 클린 시간 안 정했죠?
아니, 저 정했는데, 그, 이번 주가 바꿀 수 있어요?
이번 주면 돌아오는 주 얘기하는 건가요?
네.
좀 이따 쉬는 시간에 나한테 알려줘요. 네. 자, 알겠죠? 한 개의 뉴런상이라면, 봐봐. 우리 하나의 뉴런상에서는 무조건 속도가 뭐 할 수밖에 없냐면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즉, 뉴런이 이렇게 있어. 여기까지는 2cm/ms로 뛰는데 갑자기 이쪽에서는 3cm/ms로 바뀌어. 이런 식의 하나의 뉴런에서 속도가 바뀔 일은 없어요. 속도가 바뀌는 이유도 없어. 오케이? 만약에 시냅스가 존재하지 않는 한, 시냅스가 존재하면 이제 두 개의 뉴런이 돼버리는 거니까 속도가 바뀔 수는 있는데, 하나의 뉴런으로 쭉 이어진 거라면 속도는 무조건 뭐해? 일정한 거야. 그러면 아, 얘는 무조건 속도가 일정해. 그럼 속도가 일정해져 버리면 너희들 속도는 뭐분의 뭐야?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야. 맞아? 그러면 속도가 일정하네. 그럼 속도가 이게 일정해져 버리니까 어떻게 돼? 옆으로 넘겨보면 결국 시간은 뭐에 비례? 거리에 비례해져 버려. 근데 우리 도달 시간은 지금 뭐한 상황이야? 도달 시간이 짧은 상황이야. 그럼 거리도 짧아져야 돼. 오케이? 그럼 거리가 짧다라는 건 뭐야? 즉 자극준 지점으로부터 멀지 않다라는 거고, 자극준 지점과 멀지 않다는 거는 나는 뭐하다? 따라서 자극준 지점과 가깝다는 거야. 자극준 지점과 가깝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봐봐. 여러 개의 뉴런상이라면 잘 봐. 지금 만약에 얘들아 A, B 뉴런이 속도가 똑같대 라고 한번 가정해보자. A, B 뉴런이 속도가 똑같대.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도달하는 시간과 여기부터 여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뭐해? 같아.
그러면 자극을 동시에 줬고, 그럼 막전위 변화 시간도 같을 거 아니야? 막전위 변화 시간이 같으면 당연히 뭐가 같아야 돼? 막전위가 같아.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마찬가지로 같을 거야. 그럼 이 여기 있는 막전위, 여기 있는 막전위가 뭐해? 같아. 그러면 이 줄의 막전위가 같고 이 줄의 막전위가 같아. 그럼 뭐야? 케이스가 똑같아. 그럼 모차르 시험 문제를 만드는데 모차르 하나, 두 개의 뉴런을 주어져. 그렇지? 결국 두 개의 뉴런이 주어진다는 거는 속도를 무조건 뭐 할 수밖에 없어? 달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내 말은. 오케이? 속도가 다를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번에는 속도가 일정한 거랑 뭐해? 달라. 그러면 속도가 바뀌어. 그럼 속도가 바뀔 텐데 잘 봐. 여기부터 여기까지 막전, 여기부터 여기까지와 여기부터 여기까지 도달 시간하고 비교를 해보면 도달 시간이 얘가 더 길대. 그럼 얘가 도달 시간이 더 길다면 얘가 막전위 변화 시간이 짧아질 거 아니야. 오케이? 얘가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어지고, 오케이? 이런 상황인 거지. 자, 그런데 우리 지금 역으로 가는 거였잖아? 뭐야? 막전위를 비교했을 때 이번에 막전위가 여기가 덜 진행되었고 여기가 막전위가 더 진행되었대. 오케이? 그러면 막전위가 여기가 더 진행되었어? 그럼 도달 시간이 짧아져. 여기까지 많이? 그러면 봐봐. 같은 거리를 더 빠른 시간에 뛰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같은 거리를 더 빨리 뛰었다는 건 속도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빨라다. 오케이. 빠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같은 시간에, 미안, 같은 거리를 짧은 시간에 뛰었다. 따라서 속도는 뭐가 된다? 따라서 속도가 더 빠른 뉴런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속도가 더 빠른 뉴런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아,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는 거를 갖고 우리 도달 시간을 유추해 볼 수가 있고, 그 도달 시간 유추한 걸 가지고 케이스를 나눠서 하나의 뉴런이냐 아니면 두 개 이상의 뉴런이냐 갖고 케이스를 나눠서 우리는 다르게 접근할 것이다 라는 거야. 그러면 근데 문제는, 얘들아 사실 문제는 뭐야? 바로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를 유추하는 게 문제야. 오케이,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 봐봐. 우리 플러스 30mV와 마이너스 80mV, 플러스 30mV와 마이너스 80mV는 보시다시피 하나의 시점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렇죠? 얘는 시점이 하나야. 자, 우리 마이너스 70mV 많이 봐왔죠? 마이너스 70mV. 우리 마이너스 70mV에서 수직선을 딱 그어보면 이렇게 그어져요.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72 하나, 둘, 셋. 총 세 군데가 존재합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70은 시점이 3개예요.
뭐야? 시점 3개. 첫 번째, 여기 바로 자극을 느끼기 전의 분극 상태, 자극 전. 그리고 이쪽 뭐? 회복한 이후의 상태, 회복 이후, 회복 이후. 마지막 세 번째 상태, 여기 무슨 시점이야? 그렇지, 재분극 시점. 총 3개의 시점이에요. 마이너스 70을 보고서 3개의 시점 중에 하나겠거니 생각을 해줘야 되고, 근데 그 중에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뭐냐면 자극 전 회복 이후가 좀 더 시험 문제가 메이저한 상황이고요. 좀 더 메이저한 상황이고, 이 재분극 시점은 좀 마이너한 시점이에요. 즉 60문항이 있다고 쳤을 때, 자극 전도 속도와 관련된 문항이 60문항이라고 쳤을 때 그 중에서 재분극 시점은 한 문항 정도밖에 없어요. 즉 재분극 시점의 마이너스 70은 일단 제쳐두고 앞이냐 뒤냐, 자극을 느끼기 전이야? 아니면 자극을 다 느끼고 나서 회복한 후야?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잡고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문제가 안 풀려? 그러면 재분극 때문인가 봐 라고 해서 재분극으로 돌아오는 거야. 너희들 변태 취향을 갖고 있어서 먼저 나는 풀이 방법이 다르지, 씨발. 일찍 하면서 갑자기 마이너한 것부터 먼저 자꾸 푸는 애는 그런 애 치고 수능을 잘 보는 새끼가 없어요. 알겠죠? 무조건 메이저한 상황부터 먼저 따지고 그 다음에 마이너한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자 볼게. 그 이후에 이제 마이너스 70 빼고 나서, 즉 플러스 30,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70 빼고 나서, 자 플러스 10mV, 0mV, 마이너스 60mV. 보다시피 전부 다 시점이 몇 개예요? 두 개예요. 그 외의 것들은 다 시점이 두 개라고 해요. 탈분극이야? 또는 재분극이야. 이 시점이 이렇게 딱 두 가지로 귀결이 됩니다. 결국 그래, 사실 이 막전위 변화 시간 정도만 비교를 할 수 있으면, 막전위 변화 시간을 비교를 할 수 있으면 그 뒷과정은 우르르르르 너무 쉽게 나와. 솔직히 이거 정도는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논리거든. 오케이? 근데 문제는 도달 시간을 따지기 위해서 막전위 변화 시간을 먼저 정도를 따져줘야 되는데, 이 막전위 변화 시간의 정도를 따지는 게 뭐다? 쉽지가 않다라는 거야. 왜? 플러스 30 마이너스 80만 나오면 thank you인데 플러스 30 마이너스 80만 나오는 게 아니니까. 오케이? 그러면 너희들이 그냥 임의에 봐봐. 내가 한번 문제를 내볼게. 자, 플러스 30mV와 마이너스 60mV. 자, 막전위 변화 시간 누가 더 길어? 서빈아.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60. 둘 중에 막전위 변화 시간이 더 긴 게 누구야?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라는 거는 그래프의 X축 시간이 누가 더 기냐는 거야. 누가 더 길어?
플러스 30.
플러스 30이 더 길어. 자, 소울아. 누가 더 기니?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60.
플러스 30이 더 긴 것 같아? 지덕아, 누가 더 긴 것 같아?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60.
상황에 따라 다르지.
정답! 상황에 따라 다르다가 정답이야. 왜? 봐봐. 마이너스 60은 지금 이렇게와 이렇게일 때야. 오케이? 얘가 탈분극 시점에 마이너스 60이고 얘가 재분극 중에 마이너스 60이래. 플러스 30 어디로 귀결돼? 플러스 30은 딱 여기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 60이 여기라면 플러스 30이 더 길겠지만 이 마이너스 60이 여기라면 누가 더 길죠? 재분극 시점이 더 긴 거잖아요. 그렇죠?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요. 오케이? 이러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60이 재분극인지 탈분극인지를 너네들이 뭘 해야 돼? 감으로 때려 맞추거나 아니면 논리적인 상황으로 추론을 하거나 아니면 뭐 해야 돼? 결국 가정을 해야 돼. 이러다 보니까 이 생명과학에서는 결국 가정하는 케이스가 진짜 많이 나와요. 가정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들이 너무 많이 나와. 그러다 보니까 문제풀이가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풀이가 처음에 조금 이렇게 팍팍팍 너희들이 수식으로 끊어가거나 계산으로 끊어가거나 이러고 싶은데 그러지 않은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 생명과학에서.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생명과학의 문제풀이는 감이야, 감. 이 문제풀이의 감을 키워가는 게 중요해. 이 마이너스 60이 풀다 보면 재분극인지 탈분극인지 보여. 이제 보이는 시점이 와. 그 시점까지는 뭘 해야 돼? 그냥 양으로 때려 붙여서 해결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알겠지? 자, 그런데 잘 봐봐. 그럼 내가 마이너스 60 말고 마이너스 80으로 잡아보자. 마이너스 60과 마이너스 80을 비교해볼게. 자, 마이너스 60과 마이너스 80을 비교하는 거야. 둘 중에 막전위 변화 시간은 누가 더 기냐고 한번 물어볼게. 자, 창아. 마이너스 80과 마이너스 60. 둘 중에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긴 건 누구니?
마이너스 80.
그렇죠. 마이너스 80이 무조건 길 수밖에 없어요. 왜죠? 마이너스 80은 이쪽이고 마이너스 60은 제 아무리 재분극으로 잡아도 이쪽이죠. 그러면 누가 봐도 그래프의 X축 시간은 마이너스 80에서 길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 도달 시간은 얘가 더 짧아질 수밖에 없고 얘를 결국 뭐야? 자극중점과 가깝게 또는 속도가 빠르다 쪽으로 잡아줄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콜. 그래서 결국 핵심은 막전위 변화 시간의 진행 정도를 따지는 게 핵심이야. 그 뒷과정부터 그냥 주르륵 나오는 거라고. 오케이? 합의 시간이 일정한 상황일 때. 오케이? 자, 볼게요. 그래서 지금 우리 잠깐의 예시를 통해서 내가 봤지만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80은 시점이 하나긴 해요. 그런데 플러스 30mV는 그렇게 크리티컬한 시점이 아니야. 왜? 왜 문제풀이에 크리티컬한 시점이 아니냐면 플러스 30은 어느 막전위가 갖다 붙든다 한들 뭐야? 다 재분극, 탈분극, 재분극, 탈분극, 재분극, 탈분극, 탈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아, 탈재분이요. 미안합니다. 탈재, 탈재, 탈재가 있기 때문에 바로 플러스 30mV만 보고서 얘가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짧다를 따질 수가 없어. 애매해. 오케이? 그런데 마이너스 80짜리는 막전위 변화 시간이 웬만하면 거의 긴 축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위쪽에 있는 새끼들보다는 무조건 막전위 변화 시간이 재는 경우가 클 수밖에 없어. 물론 마이너스 70이랑 마이너스 80을 비교해보래. 이러면 다른 문제가 됩니다. 왜? 마이너스 72는 이쪽쯤이죠. 그럼 뭐가 있어요? 이 뒤 시점이 있잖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또 다시 또 따져야 돼. 알겠지? 그런 점이 존재한다. 그래서 결국 나의 맹점, 이 문제풀이의 맹점 또는 키워드 또는 핵심은 바로 마이너스 80을 먼저 조지고 가는 거야. 마이너스 80부터 먼저 조지고 보면 마이너스 80, 아, 이 새끼 어차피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긴 놈이니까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도달 시간이 짧다, 도달 시간이 짧으면 속도가 빠르거나 자극전위가 뭐하다? 가깝다 로 설정해서 문제 풀 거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콜. 자, example number 2로 가볼게요. 밑에 있는 걸로 가봐. 시간 1분 드릴게. 문제 상황만 나랑 같이 읽고 그 다음에 가볼게. 자, P와 Q 둘 중에 한 지점에 자극을 주었다. 오케이? P와 Q 중 한 지점에 자극을 줬어. 그리고 D1부터 D4에 동시에 막전위를 측정을 했어. 47페이지 하단 부분에 있는 문항이야. 오케이? 표는 P와 Q 중 한 지점에 자극을 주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D1부터 D4에 동시에 측정한 막전위다. 자극은 PQ 어디다 줬니? 라고 하는 문항이야. 자, 1분 줄게. 어디에 줬을 것 같아? 자, 갑시다. 승현아, PQ 둘 중에 어디에 자극 줬을 것 같니? P. 자, 예담아, 너는 어디에 자극을 줬을 것 같아? P. 민서야, 너는 어디에 자극 줬을 것 같아? Q. 정답은 Q야.
오케이? 왜 Q에다가 자극을 줬어야 되냐? 라는 걸로 가볼게. 자, P와 Q 둘 중에 어딘가에 자극을 줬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D1부터 D4에 자, 뭐라고? 동시에 막전위를 측정하자고 돼 있어. 동시에. 그럼 동시에 막전위를 측정하자고 돼 있기 때문에 결국 D1부터 D4까지 동시에 측정. 그렇다는 소리는 결국 뭐야? 측정 시간이 일정하다. 똑같다는 거야. 측정 시간이 똑같다. 오케이? 그러면 측정 시간이 똑같아. 아! 측은 도 플러스 막 측정 시간이 똑같아. 하루 시간이 일정해. 얘가 길어지고 얘가 짧아지고 얘가 짧아지고 얘가 길어져. 오케이? 그러면 요거 갖고 주르르르 왔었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70 이 새끼부터 먼저 조지는 애는 변태 취향이라고 했어. 오케이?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80부터 조지는 게 맞는 거야. 왜? 마이너스 70은 세 가지의 시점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80 둘을 비교해보면 막전위 변화 시간 누가 길어? 마이너스 80, 아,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80 둘 중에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긴 거는 마이너스 80이 더 길어. 그러면 당연히 도달 시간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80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 그렇지. 우리는 무조건 시간을 두 개로 쪼개는 거야. 막, 도. 도달 시간, 막전위 변화 시간. 도달 시간, 막전위 변화 시간 이렇게 생각해야 돼. 오케이? 도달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 도달 시간이 짧아? 자극준 지점과 거리가 뭐해? 가까워. 그럼 이 지점과 자극준 지점이 가까운 데는 어디야? Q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보면, 사실 저번 주에 배웠던 개념과 오늘 배우는 개념이 사뭇 연결되는 부분이 많이 없어. 솔직히 연결되는 부분 뭐가 있어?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라는 건 그냥 뭐야? 그래프 X축 시간이 길다. 그러면 결국 이 막전위에 있는 여기 Y 값을 보고 X축의 시간을 예상한 다음에 막전위 변화 진행 정도를 따지고 도달 시간을 짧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저번 주 개념 전혀 아무것도 사용되는 개념이 없어. 그래, 그 말에 대해서 내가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생명과학에서는 문제들, 소위 말하는 준킬러 문항들이 개념과 따로 놀아. 우리 물리에서는 어떤 뭐 등가속도 직선운동 이라고 하는 역학을 배우거나 아니면 뭐 전자기 유도에 대한 개념을 배우면 그와 관련된 파생된 스킬들을 배우면 문제에 바로 적용을 시켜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화학도 마찬가지야. 뭐 화학 반응식 약점관계 아니면 몰에 관한 뭐 개념, 몰에 대한 공식을 알려주면 그걸 곧바로 적용시켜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생명과학은 안 그런 경우들이 더 많아.
저번 주에 배웠던 개념 갖고는 딱 1주차 수업밖에 못 풀어. 저번 주에 배웠던 개념이 갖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 라고 하면 이 문항도 풀 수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 문항은 이 상황을 모르면 문제를 못 풀어. 오케이? 그래서 생명과학은 소위 말하는 어려운 문항마다 전부 다 유형 정리를 다 해줘야 돼. 아, 이 유형은 이런 스킬 적용하고 저 유형은 이런 스킬 적용하고 이런 유형은 이런 스킬 적용해서 유형별 정리를 다 해줘야 돼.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개념이랑 좀 딱 하는 거니까. 사실 여기에서 저번 주에 개념이 적용되는 거는 딱 하나야. 이런 그래프가 왜 만들어지니? 밖에 없어. 이런 그래프가 왜 만들어졌니? 이거밖에 없어. 나머지 이거 저번 주에 배운 내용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 지금 보면. 그렇지. 이런 식의 정리들을 우리 생명과학에서 좀 많이 해둬야 돼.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문제풀이는 문제풀이대로 개념은 개념대로 계속 매치를 못 시키는 거야. 알겠지? 그런 것들 작업들을 조금 많이 해두셔야 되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알겠죠? 그래서 개념만 배웠다고 해서 문항을 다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또 스킬까지 가미가 돼야 되는 요소들, 유형별 정리까지 가미가 돼야 되는 요소들이 좀 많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페이지 48페이지 2번, 1번을 푸실 텐데, 자, 제가 어떤 걸 알아내셔야 되냐면, 자, 첫 번째, 일단 로마숫자 1번과 1번과 2번 둘 중에 누가 Q1이고 누가 Q2인지를 지금부터 알아내주시기 바랍니다. 로마숫자 1번과 2번이 Q1, Q2로 들어가 주셔야 되거든요. 자, 누가 Q1이고 누가 Q2야? 를 알아내주세요. 시간은 2분 드리겠습니다. 2분은 지났으니까. 자, 하나의 뉴런상에서 B의 플러스 15와 마이너스 80 둘 중에 막전위 변화 시간이 더 긴 건 누굽니까? 라고 하면, 그렇죠. B의 마이너스 80, 얘가 더 길어요. 얘하고 얘를 비교해보면 얘가 막전위 변화 시간이 더 길다고요? 그렇죠? 그러면 얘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오케이? 뭐 도달 시간이 짧다. 그러면 하나의 뉴런에서 도달 시간이 짧으려면 자극 뭐해라? 가까이. 그러니까 얘가 Q1, 얘가 Q number 2가 됩니다. 오케이? 자, 거기에다가 잘 봐요. 자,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30, 여기가 마이너스 80이에요. 자, 봐봐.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80 둘 중에 막전위 변화 시간을 이번에는 위와 아래를 비교해볼게요. A의 Q1과 B의 Q1의 막전위 변화 시간을 비교하자는 거야. 그럼 플러스 30과 마이너스 80 중에서 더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긴 건 누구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80이 더 길어요. 그럼 얘 마이너스 80이 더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 도달 시간이 짧다. 그럼 같은 거리를 빨리 뛰었다. 오케이? 따라서 속도는 누가 빠르다? B가 빠르다. 근데 속도는 B가 빠르다라고 줬죠? 사실상 안 줘도 되는 조건인 거야, 얘는. 안 줘도 되는 조건인 거야. 오케이? 왜? 유추할 수 있거든.
자, 그러면 내가 너네들한테 다시 한번 물어볼게. 요 마이너스 45, 재분극이어야 돼, 탈분극이어야 돼? 를 한번 너네들한테 맞춰보라고 물어볼게. 시간은 1분 드릴게. 마이너스 45, 재분극이야, 탈분극이야? 재분극의 마이너스 45야, 탈분극의 마이너스 45야를 묻고 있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논리를 생각해줘야 되겠지? 도달 시간이 누가 더 긴지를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자, 마이너스 45, 재분극의 마이너스 45야, 탈분극의 마이너스 45야를 결정 지어주세요. 했니? 했어? 자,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45, 재분극이야, 탈분극이야? 재분극의 마이너스 45야? 자, 그러면 한 번 더 물어볼게. 마이너스 45, 재분극일 때야, 탈분극일 때야? 탈분극일 때 같아. 마지막 한 번만 더 물어볼게. 서빈아, 마이너스 45, 재분극일 때야, 탈분극일 때야?
제가
재분극. 자, 갑시다. 우리, 자, A라고 하는 하나의 뉴런상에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45인 거예요. 그러면 도달 시간은 누가 더 길어야 돼요? A의 Q1과 A의 Q2 중에서 도달 시간은 누가 더 길어야 돼요? Q2가 더 길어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Q2의 막전위 변환 시간이 어떻게 해야 돼? 더 짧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 그래프를 그리고 봤을 때 플러스 30은 여기거든요? 오케이? 마이너스 45. 내가 수직선 아무데나 그거 봅시다. 마이너스 45. 오케이? 그러면 둘 중에 막전위 변환 시간 누가 길어야 된다고요? 플러스 30이 더 뭐야 된다고요? 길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플러스 30보다 이쪽으로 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뭐여야 돼요? 탈분극의 마이너스 45다 라고 잡아주셔야 되는 거겠죠. 오케이? 그래서 재분극이 아니라 탈분극입니다. 이렇게까지.